안녕하세요. 오늘의 데일리 뉴스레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일. 유일한 골칫거리. 이. 한국의 첨단 기술. 삼. 중국의 계획은 실패했습니다. 한번 진실을 알아봅시다. 최근 중국은 친환경 이동수단인 전기차에 대해서 그동안 문제로 지적됐던 긴 충전 시간 문제를 해결했다며 K-배터리 산업의 사망 선고를 내렸습니다. 중국은 아주 원초적이면서도 간단한 방법으로 충전 시간을 십분의 일로 낮추는 엄청난 기염을 토해 자화자찬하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일부 전문가들은 중국의 기술이 충전 시간을 줄이는 한 가지 문제를 해결하는 데는 도움이 되지만 그것보다 더 많은 문제점을 낳아 정말 중국다운 기술이라고 평가하고 있으며, 이는 중국이 그저 전기차 배터리 시장에서 한국을 이기기 위한 무리수로밖에 보이지 않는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던 와중 중국이 경악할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얼마 전 한국이 완전히 새로운 차세대 전기차 충전 기술을 발표해 이것이 국제표준으로 자리 잡으면서 중국의 저가 배터리를 전 세계가 완전히 배제할 가능성이 높아졌는데요. 전기차는 여러 가지 많은 장점을 가졌지만 딱 하나의 큰 단점으로 상용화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바로 충전 문제인데요. 여러 자동차 거인 기업들이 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노력했지만 여러 자동차 거인 기업들이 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노력했지만 하지만 최근 중국이 이 문제를 해결했다며 다수의 중국 매체가 대대적으로 홍보하기 시작했는데, 한편으로는 현재 급부상 중인 K-배터리 사망 선고를 내리며 자아자찬입니다. 중국의 배터리 충전 문제 해결 기술은 다름 아닌 배터리 교체였는데요. 얼핏 자동 세차기 같아 보이지만 전기차 배터리 교체 장비입니다. 작동 버튼을 누르면 바닥 문이 열리며 기계 장비가 올라와 차량 하부에 장착된 배터리를 떼내며 분리한 배터리는 충전 보관소로 옮겨 미리 충전한 배터리를 가져와 차량에 다시 장착하는 방식입니다. 모든 과정은 전자동으로 이루어져 사람이 하는 것이라곤 버튼을 누르는 것밖에 없었는데요. 배터리 전체를 교체하는데 삼 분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원양 전문 기존의 전기차 배터리 충전에 걸리는 시간의 십분의 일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에 바쁜 현대인들에게 전기차를 더 빨리 상용화시켰다고 중국은 밝혔습니다. 교체 장비와 연결된 보관소에는 배터리팩 열세 개가 항상 충전 중이라고 설명했는데요. 또한 이십사 시간 운영이 가능해 하루 최대 삼백 대를 처리할 수 있다고 충전소 관계자는 밝혔습니다. 배터리 교체 서비스를 받아본 중국 전기차 운전자는 배터리 교체 방식은 아주 편리합니다. 운전 경로만 잘 계획하면 내연기관 차량 때와 다르지 않습니다. 라며 완전히 신기술이라며 극찬을 내뱉었습니다. 중국에서는 니오, 지리자동차, 베이징 자동차 등이 이런 배터리 교체식 전기차 모델을 내놨고 누적 판매량도 십오만 대에 달하며 중국 정부가 베이징을 비롯한 십일 개 도시를 시범 지역으로 지정하는 등 전폭적인 지원에 나서자 자동차 업체뿐만 아니라 배터리 업체들까지 앞다투 시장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중국은 누구도 해결하지 못한 충전 문제를 해결했다며 앞으로 전세계 도로에는 중국의 전기차가 달리고 있을 것이라고 큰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반면 일부 전문가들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이런 배터리 교환 방식은 일찍이 전기차 일인자인 테슬라가 먼저 내놓았는데 테슬라는 깔끔히 이 프로젝트를 포기했습니다. 테슬라는 시험 운영을 위해 모델 S 소유주 이백 명을 초청하여 기술에 대해 설명했는데요. 당시 일론 머스크는 현재 중국의 배터리 교환 시간의 절반인 구십 초 안에 배터리를 교환할 수 있는 기술을 선보였지만 이 년 만에 관련 서비스를 중단했습니다. 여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시대에 역행하기 때문이었는데요. 현재 대부분의 핸드폰은 배터리가 일체형으로 출시되고 있습니다. 이런 핸드폰 배터리 방식 변화를 자동차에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배터리 교환식은 전기차의 고유의 장점인 공간 효율을 저해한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는 최근 여러 핸드폰 기업들이 더 얇게 만들기 위해 일체형 배터리 방식을 취한 것과 비슷한데요. 핸드폰의 경우 내장형 배터리는 백패널이 하나만 들어가 두 개의 백패널이 필요한 교체식 배터리보다 핸드폰을 더 얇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전기차도 핸드폰과 같이 배터리 교환 장치를 위해 하부 프레임에 특별한 공간을 만들어야 하며 배터리부에도 프레임이 따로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차내 공간이 줄 수밖에 없다고 전문가들은 설명하고 있는데요. 다시 공간 효율을 높이기 위해 전기차의 천장을 높인다면 전기차의 밸런스가 무너질 가능성이 높으며 이로 인해 주행에 불안정감을 줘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 교체식 배터리는 외부 오염물질이나 물의 유입에 취약하다는 점입니다. 핸드폰도 일체형으로 만들어지면서 대부분의 핸드폰이 방수 방진 기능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전기차도 마찬가지로 교체식 배터리는 불필요한 틈을 만듭니다. 고도의 기술로 그 틈을 잘 막았을 수 있겠지만 기계가 갑자기 오작동을 일으켜 차체와 배터리 간 틈이 완벽하게 메워지지 않았다면 비오는 날에 아주 큰 고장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실제로 중국은 첨단 무기인 제이 십 전투기조차 방수가 안 된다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인데요. 중국이 최근 급격한 성장을 하며 숨겨왔던 본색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최근 일 인당 지디피 국민소득이 일만 달러를 돌파해 중진국 반열에 진입하고 있는 중국은 자국에 투자한 해외 기업들의 기술력과 경영 노하우를 이용하여 자국 산업 발전에 적용해왔습니다. 중국 정부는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개혁개방을 시작한 이후 자국 산업을 보호하겠다는 목적으로 외국 기업들이 중국 시장에 진출하는 경우엔 중국의 현지 기업들과 합작해 지분을 공유해야지만 사업활동에 허가를 내주는 등 불공정한 조건을 내걸었습니다. 특히 중국 기업이 오십 퍼센트 이상 지분을 가져야 사업 허가가 났기에 해외 기업들은 합작법인의 지분을 절반 이하로 유지해야 합니다. 이런 조항들은 기술력과 자본력을 보유한 해외 업체들에게 굉장히 불리하게 작용하지만 세계 최대 시장으로 떠오르는 중국에서 사업하기 위해선 이런 위험을 감수하고 많은 글로벌 기업들이 중국에 진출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중국 내 사업을 시작하는 경우 현지 중국 기업과 오십 퍼센트가량의 지분을 나눠야 하기에 이익을 나누는 것은 물론이고 해외 업체들이 수십 년간 쌓아온 기술력과 노하우를 비롯한 지적 재산들이 중국 업체에게 넘어갈 위험이 있으며 이를 이용한 중국 기업들이 독자적인 사업을 시작해 잠재적인 경쟁자로 커질 수 있는 위험이 있습니다. 이렇게 기술이 탈취될 수도 있는 위험은 물론이고 정치적인 리스크 역시 존재합니다. 중국 정부 눈밖에 나면 수십조 원을 투자한 중국 사업을 순식간에 접어야 할 위기에 놓이기도 합니다. 해외 기업들의 기술력과 노하우를 충분히 확보했다는 판단이 들면 중국 정부는 해외 기업들의 이용가치가 사라졌다며 사실상 중국 시장에서 쫓아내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중국 시장에서 가장 큰 견제를 받는 해외 기업이 도저히 못 버티겠다며 한국행을 공식화한 가운데 일본에선 공장 유치에 실패해 세계 일 위 업체의 한국 진출을 바라만 보게 되었습니다. 관련 소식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나라 기업들도 역시 예외는 아니지만 상대적으로 안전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중국 내 반도체 생산 거점인 삼성전자 시안 공장은 삼성 측에서 지분 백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중국 우시 지역의 에스케이하이닉스 메모리 공장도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백 퍼센트의 지분을 보유해 중국 업체들의 숟가락 엎기를 원천적으로 차단한 상태입니다. 우리나라 반도체 업체들이 중국 사업의 리스크를 우려해 진출을 망설이자 중국 정부에서 예외적으로 특별 혜택을 주며 자체적인 지분만으로 사업 활동을 하도록 한 것인데요. 현대차도 중국 내 지분을 백 퍼센트까지 늘리도록 허가를 받으며 중국 업체의 지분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이천이 년 중국에 진출한 현대자동차는 중국 정부의 방침에 따라 오십 대 오십 합작법인을 유지해왔지만 최근 중국 정부의 허가를 통해 백 퍼센트 지분을 가진 현대 상용차 법인을 새로 탄생시키는 등 새로운 변화가 생겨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 시장의 밝은 관계자들은 중국 정부가 이유 없이 규제를 완화할 리는 없다며 알려지지 않은 속셈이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먼저 중국의 유리한 위치를 선점한 분야는 시장을 개방하며 인심을 쓰는 척하지만 이런 선심성 정책은 아직 중국에 진출하지 않은 새로운 기업들을 끌어들이기 위한 전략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대차의 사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당시만 하더라도 현대차는 중국 시장에서 일 년간 백십육만 대를 판매하는 등 엄청난 실적을 올렸지만 중국 정부의 자국기업 육성 정책을 정면으로 맞은 현대차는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삼십만 대 수준의 판매량을 기록하며 판매량이 오 년 만에 사분의 일로 줄었습니다. 현재 중국 정부의 지원을 받은 자동차 업체와 신생 전기차 업체가 우후죽순으로 생기며 현대기아 자동차의 중국 내 실적은 더 안 좋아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국 기업들이 시장을 장악한 분야에선 중국은 규제를 완화하며 인심을 쓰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여기에 새로운 타깃이 된 기업이 있습니다. 현재까지 가장 우수한 자율주행 기술력을 기반으로 전 세계 전기차 시장을 선도하고 있는 미국 기업 테슬라입니다. 중국 기업의 전기차 역량이 부족하던 시절 중국 당국은 테슬라를 유치하기 위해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에게 제공되었던 혜택과 비슷한 백 퍼센트 지분 보유를 허용했으며 중국에서 생산된 전기차에 대해 십 퍼센트의 소비세를 면제해주는 등 혜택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중국의 전기차 기업들이 우후죽순 생기고 자리를 잡기 시작하자 테슬라를 내치기 위한 작업에 돌입하고 있습니다. 오토파일럿 자율주행 기능에 특화된 테슬라 차량은 여덟 개의 카메라를 이용해 삼백육십 도를 관찰할 수 있고, 이렇게 수집된 데이터는 테슬라 본사로 전송돼 더 높은 수준의 자율주행 기술을 개발하는 데 활용되는 더 이런 식으로 테슬라 차량이 중국의 정보를 빼간다며 중국 당국의 행정명령으로 일부 지역에서 테슬라의 통행이 제한되고 있습니다. 중국 최고위층이 모이는 허베이성의 베이다이허는 한국으로 치면 여의도와 같은 지역으로 정치인과 기업가들이 모여드는 곳입니다. 중국 당국은 해당 지역에 테슬라 차량이 들어오게 되면 고위급 인물과 관련된 정보가 유출될 수 있다며 진입을 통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조치의 근본적인 목적은 테슬라 차량을 견제하기 위한 명분에 불과합니다. 얼마 전엔 중국군 부대 주변에서 테슬라 차량이 돌아다니지 못하게 통제했고, 며칠 전엔 중국 정부 청사 건물에 테슬라 차량이 진입하는 것을 통제했습니다. 군사시설이나 정부시설에 출입하지 않더라도 근처에도 못 가게 막아 세우며 테슬라 차량 사용을 제한해 불편함을 가중시켜 중국 국민들의 테슬라 차량 구매 의사를 인위적으로 통제하는 것입니다. 테슬라는 중국 내 전기차 사업 초기 잠시나마 판매량 일 위를 기록한 적이 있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순식간에 이 위로 내려앉았고 올해는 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갈수록 중국 현지 업체들에게 밀려 점유율이 하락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중국의 전기차 시장 점유율 일 위부터 십오 위까지 기업들 중에서 삼 위인 테슬라를 제외하면 모두 중국 업체들입니다. 처음엔 중국 시장의 거대함에 속아 진출하지만 막상 진출하고 나면 중국 정부의 자국 기업 육성 정책의 기술과 자본 모든 것을 이용당하고 결국 중국 사업을 철수하는 구조로 변하는 게 모든 글로벌 기업들이 한 번씩 겪는 일입니다. 여기에 수개월간 지속된 상하이 봉쇄를 통해 상하이 공장 생산에 직격탄을 맞은 테슬라는 중국 시장의 한계를 정면으로 체감해 사실상 철수 작업에 준하는 대책 마련에 나서고 있다고 밝힌 가운데 그 대안으로 한국 공장이 일 순위로 검토되고 있다며 업계 관계자들은 전하고 있습니다. 상하이 봉쇄가 시작되며 중국에서 제대로 된 생산이 불가능해지자 테슬라 최고 경영자 일론 머스크는 중국 이외의 아시아 국가의 공장을 세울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이 발언은 사실상 한국을 겨냥한 발언으로 보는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한국은 아시아 최고의 전기차 생산업이다. 중국의 전기차 업체들은 생산량만으론 세계 일 위를 차지했지만 기술력과 특허 문제로 인해 세계 시장 진출이 사실상 막혀있어 글로벌 자동차 통계에서도 중국 시장은 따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한국 현대기아의 전기차는 미국 시장에서 점유율 이 위를 기록 중이며 유럽 시장에서 점유율 삼 위를 기록 중입니다. 특히 유럽 시장의 경우 앞에 일 위 기업은 소형 전기차만으로 점유율을 올렸기에 사실상 한국이 이 위나 마찬가지라고 보는 시각입니다. 게다가 한국 내부엔 세계 최대 반도체 공장과 전기차용 배터리 공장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온갖 첨단 전자장비로 무장한 전기차의 생산기지로 한국만큼 적합한 곳이 없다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일본은 후보에도 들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내연기관 차량에선 좋은 실적을 내고 있지만 전기차 사업에서는 점유율을 일 퍼센트도 갖추지 못해 머지않은 미래 전기차 산업이 주류가 될 경우 일본의 자동차 제조업은 반도체 산업을 따라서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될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게다가 몇 년 전까지 점유율 일 위를 하던 일본의 배터리 산업도 한국의 공격적인 배터리 투자에 밀려 일 위 자리를 내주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일본은 아날로그식 산업 구조를 갖추고 있어 전기차의 보급률이 선진국 가운데 최하위에 속합니다. 반면 한국은 빨리빨리의 민족답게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전기차가 보급되고 있고 전기차 인프라도 빠르게 갖춰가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전기차가 보급되고 있고 전기차 인프라도 빠르게 갖춰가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밀려난 세계 일 위 전기차 업체가 한국 시장에 자리를 잡아야 될 이유는 충분합니다. 산업 구조적으로도 한국이 유리한 이유가 있습니다. 한국은 수출 중심의 국가로 전 세계 수많은 국가들과 자유무역협정 에프티에이를 체결함은 물론 경제협력기구에 가입해 수출하는데 유리하도록 노력해왔습니다. 한국에서 생산된 제품들이 미국과 유럽 등 거대 시장에서 사실상 무관세로 수출되고 있고, 이는 국제 제재로 중국산 제품이 미국과 유럽에서 보복관세를 맞이하는 것과는 비교됩니다. 여기에 인도까지 가세하고 있습니다. 지난 오월 인도 당국은 중국에서 생산한 테슬라 차량을 인도에서 판매할 생각조차 하지 말라며 일방적으로 통보했습니다. 니틴 가드카리 인도 교통부 장관은 테슬라가 인도에서 전기차를 제조해 판매하거나 수출하는 것은 환영하지만 중국산 테슬라 차량을 수입하는 것은 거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사실상 인도에 공장을 지으라는 압박이기도 하지만 중국이 아닌 해외 공장에서 생산된 테슬라 차량에 대한 수입 관세 인하도 협의 중으로 알려졌습니다. 즉 중국만 아니면 된다는 뜻으로 이천십 한국과 인도는 자유무역협정 에프티에이보다 더욱 강력한 포괄적 경제동반자 협정 케파 협정을 체결한 상태로 한국에서 생산된 테슬라 차량의 인도 시장 진출도 무리 없이 진행될 가능성이 큽니다. 중국 정부는 자국 공무원 연구 개발자들을 향해 테슬라 차량을 타지 말라는 지시를 내렸고, 이런 흐름은 언제든 중국 시장에 진출한 해외 기업들이 당할 수 있는 일입니다. 우리 기업들도 언제든 이런 일을 당할 수 있고, 과거 사드 배치를 이유로 들며 중국이 한국 기업들을 향해 보복 조치를 시행한 것은 현재도 유효한 상황입니다. 글로벌 기업들이 중국에 진출해 성공을 거둔 사례는 사실상 전무하며, 이는 중국 내 전기차 점유율 일 위부터 십오 위까지 테슬라를 제외하고 전부 중국의 기업이라는 점이 폴란드와의 수출 계약이 성사되면서 에프에이 오십 피엘의 모델링과 스펙이 공개되었는데 도저히 같은 전투기라고는 믿을 수 없는 수준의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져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미국의 이사 레이더를 장착할 것으로 예정되었던 에프에이 오십 피엘에 미국이 아닌 한국산 레이더가 장착되리라 소식까지 들려왔는데요. 카이에서 계속 승승장구하고 있자 당황한 미국에서는 원하는 건 다 해줄 테니 사업에 끼워달라고 뒤늦게 요청해오고 있다고 합니다. 이 소식에 에프에이 오십을 테자스의 경쟁자로 생각하고 있던 인도에서도 도저히 믿을 수 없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카이에서 개발 중인 새로운 항공기가 디엑스 코리아 이천이십이에서 공개됐는데 예상치 못한 폭발적인 관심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카이가 또 한 번 세계 항공기 시장의 폭풍이 될 것인지 자세한 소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십육일 폴란드와의 사조 원 규모 에프에이 오십 수출 이행 계약이 성사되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총 사십팔 대의 에프에이 오십 수출 계약으로 이천십일 년 티 오십 수출을 시작한 이래로 사상 최대 규모이자 최초로 유럽 시장에 진출했다는 의의가 있습니다. 이번 계약에 따라 카이는 십이 대를 이천이십삼 년 말까지 폴란드에 인도하고 나머지 삼십육 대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 순차적으로 납품할 예정입니다. 또한 이번 계약을 계기로 폴란드의 물류허브가 지어지고 사 점 오 세대 전투기 조종사 훈련을 맡을 국제비행학교의 설립도 단계적으로 추진될 계획이라고 합니다. 강영구 카이 사장은 폴란드와 오래도록 지속 발전 가능한 전략적 파트너십 관계가 되기를 기대한다. 폴란드 수출을 발판 삼아 유럽, 아프리카, 중동, 중남미를 비롯한 미국 시장에 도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폴란드와의 에프에이 오십 수출 계약이 성사되고 며칠 뒤 폴란드로 향하게 될 에프에이 오십 피엘의 모델링이 공개되어 화제 일곡되고 있습니다. 지난 십구일 폴란드 공군의 요구사항을 반영한 에프에이 오십 피엘의 그래픽 형상이 언론에 처음 공개되었습니다. 폴란드 공군 마크와 조종석 우측에 위치한 공중급유관이 눈에 띄는데요. 에프에이 오십 피엘은 폴란드 공군의 요구에 따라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진 것으로 미 전투기를 한국군의 요구사항에 맞게 개량한 케이에프 십육, 에프 십오 케이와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카이가 납품할 에프에이 오십 피엘에는 블럭 이십 업그레이드가 적용되어 현존하는 최고 사양의 에프에이 오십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카이 측은 에프에이 오십 피엘이 기존 에프에이 오십과 비교해 공중급유 기능을 통한 항속거리 증대, 능동 위상배열 이사 레이더, 공대지, 공대공 무장 업그레이드 등을 통해 전반적인 기능을 한 차원 높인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에프에이 오십 피엘은 경공격, 특수전술 및 전투임무 등 다양한 임무작전이 가능할 뿐 아니라 에프 십육과 호환성이 높고 에프 삼십오와 같은 오 세대 전투기의 교육훈련에도 최적화됐다. 앞으로 향후 폴란드 공군의 전투 조종사 양성과 전력 증강에 기여하는 핵심 기종으로 활약이 기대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번 업그레이드에서 특히 공중급유 기능이 눈에 띄는데요. 전투기의 항속거리를 늘리기 위한 필수적인 기능으로 우리 군에서도 에프에이 오십에 대해 요구해온 사항이었습니다. 에프에이 오십은 성능에 비해 항속거리가 짧다는 게 항상 단점으로 지적되어 왔었는데요. 이를 개선하기 위해 외장 연료 탱크를 달거나 공중급유 기능을 장착하든지 해야 할 껐는데 카이에서는 두 가지 방안 모두를 선택했습니다. 외장 연료 탱크도 크게 달고 공중급유 기능까지 추가한 것이죠. 에프에이 오십 피엘에는 삼백 갤런짜리 외장 연료 탱크가 장착되고 공중급유 기능이 추가되어 작전 반경이 비약적으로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공중급유 방식에는 flying boom flying boom 방식과 probe and log probe drogue 방식 두 가지가 있는데 에프에이 오십에는 probe and log 방식이 적용될 예정입니다. Flying boom 방식은 공중급유기 꼬리에 급유용 파이프를 통해 연료를 공급하는 방식으로 한국군의 에프 십오 케이, 케이에프 십육에 적용되어 있는 방식입니다. 급유관이 굵어 더 많은 양의 연료를 빠르게 공급할 수 있어 대형 공중급유기를 주로 운용하는 미군에서 선호하는 방식입니다. 단점은 공중급유기의 체급이 최소 수송기 정도로 커야 하고 동시에 한 대의 항공기만 급유가 가능하다는 것이죠. Probe and log 방식은 급유용 호스를 길게 늘어뜨려 항공기의 급유관 probe를 깔때기 모양의 drogue에 맞추어 연료를 공급받는 방식입니다. 에프에이 십팔 이 에프와 같은 중소형 항공기에도 장착해 급유기로 활용할 수도 있고 대형 급유기의 경우에는 여러 개의 drogue를 달아 이, 삼 대의 항공기를 동시 급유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단점은 급유 속도가 상대적으로 느리고 급유관인 probe를 반드시 조종석 앞쪽으로 내놓아야 하기 때문에 내부 공간에 영향을 미치고 스텔스 성능을 저하시킨다는 점입니다. 물론 스텔스를 고려하지 않은 에프에이 오십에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현재 한국군에서 운용하는 케이씨 삼백삼십 시그너스 다목적 공중급유기는 두 방식 모두 급유가 가능합니다. 작전 범위가 넓어진 점도 주목받았지만 역시 군사 전문가들이 가장 주목한 부분은 에프에이 오십 피엘의 이사 레이더 탑재 여부였습니다. 현재 에프에이 오십에는 이스라엘 엘타사의 이엘 엠 이천삼십이 기계식 레이더가 탑재되어 있는데요. 이 또한 동급 대비 상당히 우수한 레이더이지만 카이는 이사 레이더를 탑재하고 공대공 미사일을 통합해 에프에이 오십의 비브이알 시계의 교전 능력 능력을 확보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에 탑재될 국산 이사 레이더를 소형화하여 에프에이 오십 블럭 이십에 탑재할 예정이었는데 예상치 못한 폴란드 수출로 미국산 이사 레이더를 탑재하기로 했었죠. 그런데 막상 미국에서 이사 레이더와 암람 통합의 허가를 내주지 않아 전전긍긍하고 있었는데 열받은 한국에서는 수출형 에프에이 오십 피엘에도 국산 이사 레이더를 탑재해버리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폴란드의 여러 매체에서 에프에이 오십 피엘에는 엘아이지 넥스원에 이사 레이더가 탑재될 거라는 기사가 보도되었습니다. 미국이 암람 통합을 거부하며 케이에프 이십일에는 미티어 미사일이 장착됐었는데 에프에이 오십에도 엘아이지 넥스원의 이사 레이더와 통합해서 탑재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제시되었죠. 관계자의 발언에 따르면 미국의 이사 레이더를 도입하기 위해 이런저런 협의가 이루어지고 있었으나 내부적으로는 국산 이사 레이더를 밀어주고 있었다고 합니다. 애초에 수출이 시급하지 않았던 블럭 이십은 국산 이사가 탑재되는 게 확정이었는데 굳이 미국산을 쓸 필요가 있냐는 것이었죠. 수출되는 에프에이 오십 피엘에 장착될 이사 레이더를 팔아 한몫 두둑히 챙길 생각에 싱글병글하던 미국은 수출 사업에서 완전히 빠지게 될 위기에 처해버렸다는 소식에 그제야 이사 레이더와 암람 통합 허가를 내주었습니다. 미국 이사 레이더를 제조하는 미국 사 대 방산기업인 레이시온과 노스럽 그루먼에서는 다급히 제안서를 들고 카이를 찾아왔다고 합니다. 이제 주도권이 완전히 한국으로 넘어오게 된 것입니다. 조금 더 시간을 들여 국산 이사를 탑재하든 좋은 조건으로 미국의 이사 레이더를 탑재하든 원하는 선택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번 개조를 통해 세계 전투기 시장에서 에프에이 오십의 위치가 공고해질 것 같은데요. 빈자의 에프 십육이라는 소리가 나올 만큼 저렴한 가격의 멀티롤 전투기급의 성능을 보여주는 전 세계를 뒤져봐도 유례없는 항공기가 완성돼가고 있습니다. 판버러 에어쇼에 참가한 카이의 조울의 상무는 에프에이 오십은 점진적으로 성능을 업그레이드해 다목적 멀티롤 전투기로 다시 거듭 태어났습니다. 에프에이 오십은 공대공 정밀무장, 항속거리를 늘리는 공중급유 시스템을 장착한 최신의 전투기급 항공기가 되었습니다. 유럽과 아시아, 미국 시장에 도전해 천대 수출을 목표로 한 단계 한 단계 성능을 향상시킬 것입니다라고 말하며 세계 시장으로 뻗어나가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그런데 에프에이 오십이 완전히 새롭게 탈바꿈했다는 소식에 에프에이 오십을 테자스 전투기의 경쟁자로 여기던 인도에서는 분통을 터뜨리고 있다고 합니다. 말레이시아에서 전투기 도입 사업을 두고 한국과 경쟁 중이던 인도에서는 어떻게든 테자스를 말레이시아에 팔아보겠다고 언론이 나서 에프에이 오십을 깎아내리고 중상모략을 일삼아왔었는데요. 지적하던 부분들이 에프에이 오십이 전용 외장 연료 탱크가 없다는 점과 공중급유를 할 수 없어 작전 범위가 좁다는 점, 그리고 이사 레이더와 공대공 미사일의 통합 작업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점이었습니다. 당시에는 뭐 사실이니 어쩔 수 없나 싶었지만 카이는 물밑에서 폴란드와 손을 잡고 에프에이 오십을 완전히 새로운 전투기로 뜯어고치고 있었던 겁니다. 이를 모르던 인도에서만 테자스가 이길 수 있다고 설레발을 치던 것이었죠. 카이에서는 에프에이 오십의 공중급유 기능을 도입한 김에 공중급유기도 우리 손으로 만들어 보려는 것 같은데요. 최근 카이에서 새롭게 개발 중인 항공기들이 공개되었습니다. 이번 디엑스 코리아 이천이십이에서 다양한 한국의 신무기들이 공개되어 주목을 받고 있는데 의외로 가장 큰 화제를 몰고 온 건 다름 아닌 카이에서 개발 중인 다목적 수송기였다고 합니다. 국군의 수송기 수요에 따라 카이에서 국산 다목적 수송기 개발 사업을 진행 중이었고 그 모형이 이번 박람회에서 첫 공개되었습니다.
지금까지 해외 항공기에 의존해왔던 해상 초계기, 공중급유기 등의 특수 임무기의 대형 플랫폼 역할까지 국산 항공기로 대체할 수 있어 기대가 큰 사업인데요. 수송기의 특이한 도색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수송기의 둥그런 동체와 흰색과 검은색의 도색이 만나 마치 범고래와 같은 모습의 수송기 모형이 공개되었습니다. 벌써 수송기를 두고 드라마 우영우에서 나오는 고래 같다며 우영우 비행기라는 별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카이 관계자는 범고래 도색은 일 년 전에 만들어 놓은 도색이었다. 혹시나 해서 이번 전시회에 꺼내봤는데 좋은 반응을 얻을 줄 몰랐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한국군의 소요에 비해 운용하고 있는 수송기가 너무 적다는 목소리가 높았기에 수요를 충당하고 항공기 사업을 확장하기 위해 한국형 수송기 사업이 시작되었는데요. 기존 운용 중인 씨 백삼십 전술 수송기와 달리 프로펠러가 아닌 제트 엔진을 적용하였고 크기도 훨씬 커져 속도와 수송 능력이 대폭 향상될 예정입니다. 카이 측은 수입 항공기에만 의존하고 있던 수송기를 국산으로 대체해 유지 정비 비용을 아끼는 건 물론 세계 수송기 시장을 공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항공기 하나 없던 나라가 어느새 유럽의 첨단 전투기를 수출하게 됐습니다. 세계 유수의 항공기 제작사들과 비교하자면 이제 막 첫발을 팬 셈이지만 한국인의 집념을 우습게 보았다가는 금세 따라잡히고 말 겁니다. 세계 일 위가 되는 그날까지 카이의 선전을 기원합니다.